자, 다음 종목은 부광약품입니다. 종목 코드 번호 003000. 아유, 종목 코드 번호는 좋네요. 3000번 부광약품이고요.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는 오늘 5% 넘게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1조가 지금 1조 1천억 원이 넘는 기업인데요. 갭으로 5% 넘게 지금 하락을 하면은 이게 하락의 여파가 굉장히 강하고 큰 것이죠. 그 하락의 지금 이유로는 지금 현재 임상 진행 중인 당뇨 신약 후보 물질들이 있는데 그 결과가 좀 예상과 좀 다르게 나왔다라는 소식 때문에 지금 급락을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지금 회사 측에서는 이제 추가 확인을 지금 어떻게든 연구 결과에 대해서 지금 확인을 추가적으로 검증해보고 진행하겠다고만 알리고 있고요. 아직까지 구체적인 사실은 나온 게 없습니다. 한동안 이거 사실 부광약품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굉장히 좋았어요. 기관 쪽에서 특히도 많이 좋아한 종목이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관에서 다 지금 팔고 있죠. 많이 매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확한 내용도 사실 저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 기다리는 동안 비중을 많이 두신 분들은 불안하고 답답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차트상으로 보면은 오늘 사실 이 사례가 없었다면은 전고점을 넘냐 마냐 25,000원대죠. 이걸 넘냐 마냐 요때 어떻게 흡수하느냐 요때 이제 이 좀 갈림길에 온 <laughs> 그런 자리인데요. 이제 오늘 지금 갭으로 지금 빠져버리니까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지금 쌍봉을 그리면서 이게 빠지게 되는 꼴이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고점도 어떻게 보면 좀 낮아지고요. 이게 사실 이게 좀 차트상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좀 좋지 않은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만약에 임상 결과가 지금 문제가 없다 이런 어떤 근데 쉽게 빨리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 연구 결과나 이런 것들이 내용들이 그렇게 될 경우에는 충분히 지금 24,000원대는 충분히 지금 종가상 회복을 해야 맞고요. 그래야 지금 추세가 유효하다고 보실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 이러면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22,000원, 22,000원대 요때는 지금 꼬리 달면 반등한 자리죠. 요때는 반드시 지켜줘야 될 자리로 보입니다. 요 자리를 이탈하면은 웬만하면 다 정리를 하시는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가 추후에 살피면서 충분히 들어가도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위험을 대비해야 될 그런 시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은 반드시 비중을 줄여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무료 종목 진단 안내가 나가죠. 종목 진단 고민이 있으신 분들 장중에 이렇게 1668-4919번으로 본인 이름과 종목명을 써서 보내주시면, 비중까지 써서 보내주시면 더 좋겠죠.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 후에 이렇게 방송을 통해 가지고 무료로 진행해 드리도록 하니까요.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